차를 획득한 후 한동안 우리의 대화 주제는 은행 강도의 차를 훔친 것의 정당성 논쟁이었다. 은행 강도의 범죄를 막았으니 잘한 거다라고 하는 사람, 은행 털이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강도가 아니라는 사람, 어쨌든 남의 자동차를 훔친 건 훔친 거라는 사람. 그러다 배고픈 사람이 나오며 얘기는 중단됐다.
하여간에 말이야, 파스타란 저마다 조리법이 이미 정해진 것이란 말이다. 그걸 부숴서 넣다니, 너는 파스타에 대한 예의가 없어.
파스타에 대한 예의 말입니까?
예의 말하지 마. 당신에겐 항상 없는 것을 왜 케니스 씨는 파스타에게까지 차리라는 건데?
오, 오데트 양, 당신마저 진정 제 마음을 모르시겠단 말씀입니까? 프랑스가 미식의 나라라고 그렇게 우기더니 그 수도 파리에서 대체 뭘 먹고 사신 거죠?
아, 지금 공격 좀 날카로웠어. 열받네. 잠깐 기다려봐요, 양아치 씨. 마음 좀 추스리고.
난 숟가락으로 퍼먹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
내 작은 아기새야, 숟가락으로 먹을 수 있는 파스타는 따로 있단다. 다음에 내 사랑과 정성이 듬뿍 들어간 파스타를 꼭 먹여줄게.
파스타에 대한 예의라.
파스타를 가지고 주세페가 뭐였지? 아! 분절! 뭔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거 별로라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피슈슉 하는 소리와 함께 본네트에서 연기가 났어. 방금 소리 참다 못한 케니스가 내쉰 한숨일까?
아니, 징조 같은데?
오, 저도 동의합니다, 오데트 양. 우리 의견이 같은 날이 오는군요. 역시 우리의 운명은 같은 방향을 향해 달려나가는 한 쌍의 바닷새와 같달까.
돌았어요? 짜증나서 열이 다 오르네.
두 분 죄송한데 차에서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앞을 봐주십시오.
그래서 징조라니, 그게 뭔데?
내 사랑스러운 보물, 이 차가 곧 멈춰설 거라는 말이야.
아하, 징조. 아멘. 여기가 이 녀석 무덤이 되는 걸까?
이 녀석, 고철로라도 팔아볼까나?
정말 마피아답게 쥐어짜는데 도가 탔네요. 훔친 자동차를 모는 거로도 모자라 고철로 팔 생각까지 해?
뭐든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끝난 게 아니랍니다, 오데트 양.
주세페는 정말로 퍼진 차를 살 사람을 구하기 시작했다. 한적한 시골의 주유소지만 부품을 구하는 사람이 나타났다.
에헤이, 영감님. 이런 신형 자동차 엔진을 그 가격에 가져가겠다고? 그건 말이 안 되지. 누가 봐도 수상한 녀석들이 제값으로 팔아먹으려고 하는 게 더 말이 안 되지.
사장님, 이런 곳에서 엔진을 사려는 분은 팔려는 사람과 목적이 같을 겁니다. 제값을 받겠다는 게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을 생각해보자는 말씀입니다. 일단 사장님께서 다운타운까지 오가시는 물류비에 이 정도의 신형 엔진을 중고로 구할 수 있다는 가정을 더해보시면 저희가 제시한 가격이 이 정도 선인데 사장님이 제시한 가격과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은 무리고요. 사장님께서 여기까지 물러나 주신다면 저희가 이 정도 선에서 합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과 차가 팔리고 돈이 생겼어. <laughs>
그렇게 제법 오래 쓸만한 경비를 마련했다. 도망다니는 처지에 회사나 연합의 보급소에 들러 경비를 타기 쉽지 않았기에 한푼이 아쉬웠지만 오랜만에 여유가 생겼다.
아, 방금 보급소에서 들은 이야기인데 말이지. 지하연합의 보스께서 출전하셨다던데?
스노우퀸 말입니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안타리우스의 신경을 분산시키기 위해 무리한 작전을 하다 루이스가 쓰러진 절체절명의 순간 폭발하는 흑염이 연합을 구했다나?
응, 이쯤 나 그 아저씨 본 적 있는데.
아저씨라니 누구 말이에요?
흑염. 어릴 때 본 적 있어.
맞아. 키아라가 어릴 때 능력이 발현되고 우리 모두 당황했을 때 흑염께서 직접 와주셨지. 키아라를 보시고 재미있는 능력이라며 많이 좋아하셨어.
한 시대를 풍미한 사내를 떠올리며 우리는 짧은 애도를 보냈다. 그리고 원했든 원치 않았든 그의 능력을 물려받은 여성에게도 마음속으로 심심한 유감의 인사를 건넸다. 저주받은 검은 불꽃이 그녀의 운명만은 태우지 않기를 바라며.
스노우퀸까지 참전한다면 확실히 안타리우스에게는 부담이 되겠군요. 하지만 결국 안타리우스의 핵심은 다 보존된 것 같은데 제법 큰 피해를 입은 지하연합이 즉각적으로 후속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제가 연합의 입장이라면 뭔가를 내주는 한이 있어도 주변의 손을 더 빌릴 겁니다. 그렇게 힘을 모은 후 궁극적으로 안타리우스의 꾀주머니를 이탈시킬 방법을 찾겠죠.
하여튼 공포 능력자라는 놈이 참 거추장스럽구만. 성격도 능력 따라 거지 같겠지?
능력자의 역사를 연구하는 입장에서 간과할 수 없는 말이군요. 공포 능력자는 애초에 그 수가 많지 않고 전해지는 소식 역시 대부분 와전된 것들인데 <laughs> 당신 같은 남봉꾼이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거였군요.
오, 친절하고 다정하며 사랑스러운 오데트 양. 저를 그렇게 거친 말로 난도질하면 저는 버티기가 어렵답니다.
미쳤어요, 진짜?
이 시점에서 우리는 안타리우스와의 교전을 어떻게 하면 최소화할지를 얘기해봐야...
니콜라스 잘생겼대. 물론 너만큼은 아닐 테지만.
능력자 신문에 올라온 몽타주를 보면 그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 같아요, 키아라.
키아라, 오데트 양! 얼굴은 그냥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그자의 본질은 지긋지긋한 괴물이라고요.
주세페가 아주 드물게 맞는 말을 했지만 주의 깊게 듣는 사람은 없었다. 이래서 사람은 평소 행실이 중요한 법이다. 사람이 한 명쯤 더 있으면 좋겠어요.
이 근처에 홀든가의 검사들이 있다던데.
홀든의 쾌검사라면 큰 전력이 되겠군요.
쾌검사도 있고 검사도 있고.
쾌검사가 아닌 검사라. 그거 참 희한하군요. 어느 쪽이든 합류해서 전력이 되어주면 좋겠어요.
쾌검사는 망난이고 검사는 불량품이라 불리던데. 어느 쪽이 좋아?
홀든의 검사가 꼭 저희랑 합류해주면 좋겠어요.
대체 그 망난이라는 놈은 어떤 놈이길래 너까지 이러냐?
제가 뭘 어쨌다고 그러세요?
어? 너 지금 성질 냈냐? 케니스 아트씨 성질 내셨어요?
케니스가 좋다면 나도 좋아. 홀든 검사 보러 가자!